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풀러튼에 위치하고 있는 나들목 비전교회에서 열심히 목회를 하고 계시는 권도근 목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청취자분들께 우리 목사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나들목 비전교회 권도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만남은 조금 특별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방송 전에 좀 인사를 거창하게 했는데요. 이유는 저희가 이십 년 전에 <laughs> 시간도 참 빨리 갔는데 이십 년 전에 같은 교회에서 한국에 있을 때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인사를 했고 또 아, 우리 방송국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laughs> 세상이 참 좁으니까 절대 죄를 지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laughs> 저희를 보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서로의 흑역사는 얘기 안 하는 걸로 하시죠.
예, 제 직장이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오늘 목사님 오신다고 제가 우리 그때 이십 년 전에 한국에서 같이 신앙생활했던 그 교회 목사님께도 연락을 드리고 또 지체들한테도 연락을 해서 지금 아마 유튜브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인사 좀 해주시겠어요?
아, 와, 어, 안녕하세요. 예담교회 어, 성도님들, 또 권기찬 목사님. 와, 이렇게 정훈 자매하고 같은 자리에 앉아서 미국에서 방송을 하게 되다니요. 너무너무 신기하고 정말 옛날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어, 이렇게 문득문득 떠오르고 어, 또 특별히 보고 싶네요, 갑자기. 예.
그 시절에 참 재밌었는데요.
네, 그때 제가 전도사로 처음 사역할 때죠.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정훈 자매님 그때 대학생이었고 중고등부 제 사역하는데 이제 교사로 오셔가지고 네, 많이 어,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죠.
네. <laughs> 네, 차마 뒷얘기를 연결하지 못하시는데, 예, 굉장히 아름답게 동역했던 기억만이 제 머릿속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모시고 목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정말 아, 제가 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참 감사하다. 그 당시에는 그냥 그 작은, 저희가 작은 교회를 섬겼잖아요.
음. 음.
그 작은 교회에서 섬길 때 우리 그냥 서로 깔깔거리면서 웃고 또 뭐 행사 있으면 행사 준비하면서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많은데 그때 함께 같이 웃고 깔깔대고 했던 친구들이 다 이렇게 목사님이 되고 선교사님이 되고 또 이렇게 목사님으로 <laughs> 계시고 저는 또 기독교 방송국에 이렇게 아나운서가 되어 있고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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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그렇네요, 진짜. 예, 예.
예, 또 이렇게 근처에서 또 목회를 하고 계신지는 몰랐는데요.
음.
오늘은 또 그 목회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미국에는 어떻게 또 언제 오시게 되셨어요?
어, 제가 그때 말씀하신, 아까 말씀하신 예담교회에서 춘천에서 어, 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 어, 이제 사역을 하다가 어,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제가 원래 하나님 앞에 신학을 하기 전에 서원했듯이 어, 중국으로 선교사로 갔었어요. 중국의 선교 사역을 마치고 풀러 신학교에 이제 선교학 공부를 하러 왔다가 어, 거기에서 공부를 하면서 주중, 주중에 이제 선교 목사로 한 교회를 섬기면서 어, 주중에 이제 어르신들 실버 아카데미를 좀 해달라고 해서 이제 가르쳐 드렸죠.
음.
근데 이제 목회자가 실버 아카데미 어르신들을 하니까 매번 할 때마다 잊어버리고 오시는데 부모님이었으면 타박을 했을 텐데 <laughs> 성도님들이시니까 그냥 한없이 잘해드렸죠.
<laughs> 네. 네, 여전하십니다.
네, 네.
네, 그래서요?
그러니까 그 중에 또 원로 목사님 사모님 한 분이 그 저희 가면 쓴 모습에 감동을 하셔가지고 <laughs> 일 년 전 지켜보시다가 한 교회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부임해 갔는데 어, 정말 말로만 듣던 이민교회의 어려움을 겪고 어, 제가 일 년 만에 사임을 하고 저는 이제 선교지로 가야 되겠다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서 상처받으신 분들 어, 찾아오셔서 함께 교회를 개척하자.
음.
그래서 어, 저희 이제 가정에서 그래서 한 여덟 분 아홉 분이 같이 처음 교회를 시작하고 어, 벌써 삼 년 반쯤 돼가네요. 네.
음.
그래서 저희 교회를 지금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네,
그러면 지금 그 나들목 비전교회가 시작하신 지 삼 년 반 되셨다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렇죠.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어, 행복하기도 했고 또 뭐 개척교회들 다 그 경험하듯이 이제 불안하기도 했고 정말 하나의 은혜로 한 일 년 만에 어, 가정에서 나와서 예배 처소를 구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설립감사 예배를 드리려고 여러 가지 준비를 다 했는데 음, 초청장을 딱 보내는 시점에 어, 두 주 남겨놓고 이제 팬데믹이 터진 거예요.
아, 음.
아, 예, 그래가지고 선물 준비한 것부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 상태로 이제 팬데믹의 시간이 지나가고 어, 예, 그래도 지금까지 하나의 은혜로 어, 교회가 아직 문 닫지 않고요.
<laughs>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여기까지 이 자리까지 또 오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의 은혜예요.
네. 미국에 오시기 전에는 또 아까 말씀 잠깐 하셨는데 중국에서 선교사 활동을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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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네. 어, 음, 좀 뭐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이제 선, 신학을 할 사람이 아니었는데 중국에서 유학을 하다가 사 층에서 떨어졌었어요. 뭐 지금 섬기는 주님 말고 <laughs> 다른 주님을 좀 매일같이 너무 열렬히 섬기다가 사 층에서 떨어져가지고 어, 죽을 뻔했죠.
네네. 네.
하나님 기적적으로 살려주셔서. 근데 그때 병실에서 사경을 헤매면서 그때 하나님의 은혜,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고 제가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제 항복한 거죠. 근데 그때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나는 중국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고 중국어를 할 줄 알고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난 중국 선교사로 가겠다 해서 저는 신학교를 간 거예요. 사실은 신, 목회를 할 생각 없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중국에 가서 거기서 아내도 만나고 어, 그 한 교, 한 한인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어, 사천성, 그 뭐 마라 요새 유행하잖아요. 그 사천성 거기거든요.
네네.
그 사천성에 가서 어, 대학생들 이렇게 캠퍼스 전도 그리고 교회 개척 이 사역을 했었어요.
음.
네,
음. 원래 중국어 전공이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갑자기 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도 중국어 기억하고 계세요?
어, 지금도 중국어를 자주 쓰는 편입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또 우리 중국어로 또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갑자기요?
네. <laughs>
<laughs> 어, 新年快乐，祝福你们. 여기까지 할까요?
아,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게스트를 보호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네.
어, 현재 그 나들목 비전교회에서 하시는 목회도 좀 궁금한데, 우리 나들목 비전교회는 이런 특징이 있다, 또 이런 자랑거리가 있다 하는 게 있을까요?
음. 음. 뭐 모든 작은 교회, 개척교회들의 장점이겠지만 정말 어, 뭐 상투적인 표현이 아니라 정말 가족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제가 늘 자랑스럽게 말하는 거는 교우들한테 세상에 어, 정말 훌륭한 목사님들, 정말 능력 있는 목사님들 너무 많다. 그런데 내가 어, 당신들의 그리고 당신 자녀들의 이름을 다 불러주면서 매일같이 기도하는 목사는 세상에 나 하나다.
음. <laughs> 그렇게 본인 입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어, 원래 그 작은 교회 목사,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스스로 말 안 해주면은 누가 해주는 사람이 없어서요. 해야 돼요. 자존감을 위해서.
네. 지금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분들은 좀 열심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권도근 목사님만의 노하우 꿀팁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네. 아, 노하우는 아니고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아, 네네네.
네. 네.
그래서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요.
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교회가 이제 정말 오신 성도님들이 마음밭이 참 좋아요. 너무 감사한데 제가 이제 이민교회에 큰 어려움을 지금 담임 목회로 갔다가 겪고서 나올 때 사실 굉장히 상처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목회는 안 맞는다, 난 선교지 가고 싶다 했을 때 어, 찾아오셔서 같이 함께 교회를 하자고 말씀하신 분들, 함께 교회를 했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음.
예.
음.
뭐 그러니까 좀 늘 물질적으로나 뭐 환경적으로 부족함은 불편한 건 있는데 불안함은 없어요.
음.
그리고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서로 간에 뭐 갈등이나 어려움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을 또 풀어가는 게 하나의 가족됨을 이뤄가는 과정이 아닐까. 예.
음.
그래서 저희는 뭐 뭘 해도 어, 다 같이 하고 뭐 조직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먼저 만들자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데 하시다가 이제 불, 뭐, 뭔 사역을 효과적으로 하려면 조직이 필요하니까 남자들이 모여서 남전도회를 만드시고 여자들이 만드셔서 여성도회를 만드시고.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만드시면 힘드시다고.
목사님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저는 네, 그냥 교회 담임 목회직으로 <laughs> 만족합니다.
<laughs> 성도분들이 알아서 조직을 해서 운영하기 편하게끔.
예. 그것보다 뭐 제가 안 하니까 답답하니까 하시는 거겠죠. 알아서. 예.
제가 그 교회 홈페이지를 가보니까요.
음.
뭐 아까 작은 교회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되게 알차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음.
제가 보니까 한글 학교도 있, 한국 학교도 있고 또 아기 학교도 있고 성경 공부 커피 브레이크도 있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어, 아기 학교는 홈페이지를 빨리 내려야 되겠네요. <laughs> 일단 아기 학교는 계획은 했었다가 실제 진행은 못했어요. 예.
아, 네네.
근데 한국 학교는 어, 저희 교회에 어, 우리 주일학교를 섬기신 전도사님과 또 그 전사의 어머니 권사님이 어, 그런 경험이 많으시고 그런 노하우가 있으시고 그걸 잘 아시는 분들이세요.
음.
근데 우리 아이들이 어, 저희는 한 삼십 명 지금 어른들 작은 공동체인데 아이 젊은 부부들이 많으니까 아이들이 열한 명, 열두 명이니까 이 아이들을 그러면 한국 학교를 안 하면 다른 교회로 보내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라리 주일에 우리의 사역을 하고 오후에 성경 공부나 이런 모-, 소그룹을 모일 때 그 시간에 아이들을 두 분이 헌신해서 한국 학교 한글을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렇게 시작이 된 거죠.
아. 아.
근데 지금은 주변에서 많지는 않지만 한두 분씩 또 아이들 보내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한국 학교가 이 이민자 사회에서는 믿지 않는 가정에 그 전도하기 좋은 툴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를 보내서 인제 한국말을 배우게 하고 또 혹은 한국말 할 줄 아는 친구들이 잊어버리지 않게끔 하려고 인제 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도 교회에 오시게 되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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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한국 학교가 있다는 게 참 그 교회의 큰 자랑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맞아요. 어, 정말 저희가 가진 자원에서는 너무 많은 걸 누리고 있는 하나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그것이 우리 교회의 자랑거리이기도 하고 감사의 제목 중에 하나 맞습니다. 네.
음, 목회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또 말씀을 나눠보니까 자유롭게 또 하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름다운 성도분들을 만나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열심히 하는 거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런 식으로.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은 나들목 비전교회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교회에 대한 정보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저희 교회는 그 임페리얼 하이웨이하고 어, 그 하버 그 중간에 어, 그 뒤쪽으로 있는 교회예요. 조그만 오피스 건물을 지금 얻어서 같이 어, 예배하고 또 소그룹, 또 방금 말씀하신 그런 한국학교, 그 주일학교 이런 어, 조직들로 구성돼서 함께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저희 교회 좀 잠깐 소개해도 되나요? 저희 교회 이름이 나들목이잖아요.
그럼요. 네네.
제가 이제 교회를 개척하자고 이제 마음을 먹고 한 달 만에 기도회 하고 개척을 하는데 제 내비게이션이 구글 한글로 이렇게 말해주는 그 제가 그렇게 설정을 해놓고 다녔었어요. 그런데 이 램프를 들어갈 때마다 나들목 나들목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들목 나들목 딱 제가 생각했던 선교적 교회의 그 의미하고 너무 잘 맞았어요.
음. 음.
나가고 들어오는 길목. 순수 한국말이래요.
아. 아.
나가고 들어오는 길목. 그런데 우리 기존의 교회들은 어, gathering 하는데, 그러니까 모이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성도들의 삶은 교회는 일주일에 몇 시간뿐이 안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삶은 교회 밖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잘 나가는 게 너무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도 사회에서는 빛된 소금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잘 못 보이는 게 저는 바로 그 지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서요. 아, 우리는 잘 모이기도 하지만 또 잘 나가는, 매주마다 세상으로의 파송 개념으로 나들목 비전이라는 이름으로 교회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저희 교회 영어 이름이, 그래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In-N-Out Church예요.
<laughs> 아, 네.
<laughs> In-N-Out Church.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옆 교회가 경쟁 상대가 아니고요. 저희의 경쟁 상대는 이제 맥도날드, 어, 버거킹 이런 곳입니다.
네. <laughs> 네, 나들목 비전교회 절대 잊어버리지 알, 않을 것 같은 이름입니다. 나들목 비전교회.
나들목 비전교회. 네.
예, 그래서 아, 그 목사님의 카카오톡 그 프로필의 사진이 In and Out이라고 써있던 이유가 그 이유군요.
음. 네, 그거를 좀 더 관심을 갖고 자세히 보셨으면 밑에 church라고 써 있는 썼을 텐데요. 그게 좀 아쉽네요.
네, 오늘 가서 다시 수정하시는 걸로 좀 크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우리 목사님 목회하시면서 가지고 계신 우리 목사님만의 뭐 철칙이나 원칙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음. 어, 사실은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그런 질문은 어딜 가도 많이 받아요. 뭐 개인적으로나 뭐 이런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많이 받는데, 그러니까 정직하게 이야기하면 저는 어, 우리 교회가 어, 세상의 그 많은 교회들하고 특별히 다른 점이 없으면 좋겠다.
음흠.
음.
음.
왜냐하면 뭐 어느 교회 홈페이지를 들어가 봐도 표현만 다르지 사실은 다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세상에 빛된 존재로 존재하고.
음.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 교회가 어, 세운 기, 네 가지 기둥이 있어요. 어, 그게 이제 예배, 사람, 선교, 연합이라는 네 가지 어, 그런 기둥으로 저희 철학, 네 가지 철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기둥?
어, 예배는 뭐 우리가 하나님 중심, 그러니까 우리의 교회는 가장 중요한 철학이 예배. 그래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요소를 우리는 뭐 사역이든 그것이 뭐 무엇이 됐던 예배를 방해한다면 과감하게 하지 말자.
음.
그게 이제 저희 교회의 철칙 중에 하나고요. 또 사람은 어, 많은 분들이 요새 가나안 성도 이야기 하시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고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다 공감하시는 내용일 텐데, 어, 성도님들이 또 목회자도 그렇고 교회 와서 가장 힘든 부분은 아, 소진된다는 느낌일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교회, 그래서 저도 경험을 했었고, 그래서 어떠, 어떻게든 사람은 목적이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이 모이는 곳인데 절대 사역이나 부흥이나 교회의 어떤 발전 이런 명목으로 어, 도구화시키지 말자. 도구로 보지 말자. 그래서 저희 교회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저희 주보 밑에 썼더니 어떤 분이 그러니까 인본주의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것이야말로 신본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람을 어, 도구가 아닌 목적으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요.
음. 음. 네.
세 번째는 선교고, 이건 뭐 우리 그러니까 선교가 근데 해외 선교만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상으로 파송, 선교적 삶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음.
근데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교회 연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각계전투 시대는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작은 교회들 같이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는 거.
음.
그래서 연합을 위해서는 저희는 어떤 희생도 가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그래서 작은 그 공간이지만 어, 선교단체가 원할 때 지금도 정기적으로 목요일 저녁마다 사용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 그 전 저희 교인들도 다 이제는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음.
교회 건물이 예배 드릴 때는 지성소지만 그러니까 예배 드리지 않고 그냥 있을 때는 사실 죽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선교단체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연합하고 또 형제교회들 미국, 미국의 아홉 교회, 한국의 한 교회 이렇게 열 개 교회가 New Life Mission Association 엔엘엠에이라는 그 네트워크를 우리가 함께 함으로써 캄보디아 선교도 함께 하고 교회도 같이 개척하고 이렇게 연합, 그래서 예배 사람 선교 연합이라는 어, 그 네 가지 기둥으로 저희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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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들목 비전교회의 그 목회 철학이라고 하면 될까요? 이 네 기둥을 말씀해 주셨는데 예배, 사람, 선교, 연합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면서 우리 나들목 비전교회의 아, 작은 교회, 작은 교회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그 비전을 들어보니까 그 비전은 절대 작은 것 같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저도 모르게 그런 표현을 계속 썼나 보네요. <laughs> 네.
<laughs> 아무래도 겸손의 표현으로 쓰신 것 같은데 그 비전은 정말 작지 않고 나중에 또 한 번 더 모실 때에는 또 더 부흥돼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laughs> 어떤 비전을 앞으로 품고 계세요?
어떤 비전을 품고 있냐고요?
네.
아, 참 저한테는 이게 좀 곤란한 질문인데, 왜냐하면 특별한 계획이나 <laughs> 비전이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질문을 미리 드렸었는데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목회하시면서 어떤 순간이 가장 뿌듯하고 보람되신지 또 궁금한데요.
음. 음. 가장 보람되고 뿌듯한 순간은 아무래도 어, 저희가 그 첫 번째 예배 때 첫 번째 주일에 전했던 메시지가 아, 우리 교회가 그 아둘람 공동체 같았으면 좋겠다.
음. 아, 다윗의.
예, 정말 무너진 인생들이 오셔서 회복되고 함께 하나님 나라의 초석으로, 다윗 왕국을 세우는 초석으로 그분들이 변화되잖아요.
음.
그 상황 속에서 예배 중에서. 그래서 저희 교회도 그렇게 어, 실제적으로 참 어, 힘겨움 속에서 있던 분들이 오셔서 회복되고 정말 기쁨으로 가정생활 또 하나님 전파하는 그런 일들 하시는 분들이 한두 가정씩 생겨나고 있어서 그때 제일 어, 감사하고 기쁘고요.
음.
또 하나는 아무래도 어, 교회가 성장할 때 새로운 분들이 오셨을 때, 예, 그러면 이제 갑자기 기쁘죠, 목회자로서.
음. 음.
네.
새로운 영혼들이 좀 많이 많이 와줬으면 좋겠어요.
예, 진짜 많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좀 새로운 영혼들이 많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우리 목사님 기도 제목 궁금한데요.
기도 제목은요, 어, 행복한 목회, 행복한 성도들.
음, 음,
어, 하나님께서 그 우리에게 가장 바라시는 게 뭘까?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헌신하는데 정말 주의를 열심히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을 악덕 기업주로 만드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좋으신 분인데 내가 그분의 어, 일을 감당하면서 행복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무 힘, 그 안 기쁘실 것 같아요. 제가 무슨 뭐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내, 제가 뭐 제 능력을 뭘 한다고 해서 하나님에게 조금 도움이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고 그러니까 우리 교우들이 행복하고 어, 그게 어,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음.
네.
어제 나오셨던 게스트분이 그 봉사활동을 어, 하러 오라고 초청을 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유익하다거나 다른 이웃에게 도움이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즐겁다.
음, 음, 음,
어, 우리 정말 즐겁게 봉사활동하고 있는데 즐거운 일에 당신도 조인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굉장히 어제 기억에 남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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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목사님이 또 이렇게 즐겁게 행복하게 목회하고 계시니까 그 안에서 또 같이 동역하는 우리 성도들도 즐겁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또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행복한 동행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또 저희 이렇게 지금 이 시간 행복하게 동행을 하고 있고요.
음, 네.
<laughs> 우리 목사님 새해 소망은 어떻게 되세요?
새해 소망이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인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함께 마음 또 기억나시면 마음 써서 기도 부탁드리는데요. 뭐 다른 건 아닌데 그게 이제 뭐 본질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서 새해는 좀 어, 저희 교회가 그래서 목사니까 뭐 교회 생각뿐이 안 해요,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새해는 어, 여러모로 인해서 여러모로 좀 안정되고 또 어떤 정상적인, 아, 정상적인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
음.
어떤 안정적인 궤도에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육신을 입고 있다 보니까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 결핍을 느끼고 그 결핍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제한이 생기면 그러니까 마음이 다운되는 건 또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 또 재정의 안정화, 어, 뭐 이런 여러 등등, 그러니까 교회가 좀 든든히 서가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새해 소망이 있습니다. 네.
네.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표정은 이미 궤도에 올라 계신 것 같이 정말 즐거워 보이시고요.
네. 음. 네.
밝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어, <laughs> 마지막으로 <laughs> 듣고 계신 저희 청취자분들께 따뜻한, 예, 제가 아까 미팅할 때 말씀드렸죠.
이렇게 좋은 말 해주시는 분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네.
따뜻한 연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거는 저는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큰 일, 남들보다 나은 성취, 어, 성공 그런 일 못 이루셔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신다면 하나님이 가장 큰 영광 받으신다고 믿습니다. 한 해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요. 어, 내가 계획했던 어, 원했던 일들 다 이루지 못했다 하실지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뭐 낙심할 필요도 없으시고요. 그냥 하나님이 올해도 신실하셨다. 나는 신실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신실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다.
아멘. 아멘.
그것으로 어, 스스로를 많이 격려해 주시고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들목 비전교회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우리 권도근 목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